네, 타보시죠. 아이고. 와, 아니, 와, 이 경량화를 위해서 이래 만들어놨네요. 오, 좋아요. <laughs> 우후. 예. 우후. 와, 좋아요. 예. 와, 네. 우. 와. 서킷 한번 타보겠습니다. 와. 아, 사장님, 선수인가 보지?
네.
예. 아, 이게 한 몇 분 거리 되는 거예요?
거리요?
예.
거리는 2.3km.
와. 아, 이게 탈라 그러면 라이센스가 있어야 되네, 맞죠?
네, 라이센스 있어요.
쉽진 않을 거 아니에요, 맞죠?
라이센스요?
예.
아, 라이센스는 쉽게 따실 수 있어요. 초보자분들도 타시기에.
그 뭐 한 뭐 10회 뭐 그런 게 있어요. 뭐 라이센스는 뭐 하고 바로 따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아니잖아요, 맞죠?
아침에 오셔서 이론 교육 듣고.
아, 내일이라도 된단 말이잖아요.
네, 내일이라도 취득하실 수 있어요.
오늘 내일 아침에 신청해갖고.
네, 아침에 9시까지 오셔야 돼요.
예, 예.
라이선스를 취득하시고. 그럼 오셔서 이론 교육 듣고 차량으로 이제 주행 연습하시고 그리고 이제 합격되시면 취득하세요.
예. 예. 비용은요?
9만 원이요.
9만 원요?
네.
그럼 무슨 라이센스 주시는 거예요?
그 저희 경기장 이용할 수 있다는 라이선스 카드를 드려요.
아, 아하, 아하, 좋네요.
네.
아, 핸들 이 꼬부, 오, 또, 오, 오. <laughs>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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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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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와, 우와, 우와, 우, 우, 와, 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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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 우, 와, 와, 우, 와, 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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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롤러코스터는 저리 가라요, 저리 가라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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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지금 이게 60%로 달리신 거란 말이에요.
네.
얼어갖고 타이어가 이제 아직 이제 접지력이 없어갖고.
차가워서. 네, 열이 안 오르니까.
아, 그러면 사장님이 60%로 달리셨다는 얘기네요, 맞죠?
네.
와, 롤러코스터 한 100배는 되는 것 같습니다, 100배. 와, 와, 근데 이걸 60%로 달리셨다고 하니까 100% 달렸으면, 와, 저도 옛날 오토바이 좀 타고 다녔는데, 와, 오토바이는, 와, 잽도 안 돼, 잽도 안 되네.
네.
와, 와, 출력이 어마어마하네요. 와. 아. 우후.
차를 따라가는 상품보다는 이게 훨씬 재밌어요.
예. 와. 장난 아니네요.
<laughs>
와. 자,
대회도 나가는 친구고 지금 네.
아, 그래요? 와. 아, 롤러코스터보다는 한 10배, 100배 이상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와.
네.